이혼 소송 중 상대 배우자가 재산을 은닉한 정황이 있을 경우 변호사 선임이 중요한 이유는 재산 분할이 핵심 쟁점인 이혼 소송에서 상대방이 재산을 고의로 은닉하거나 허위로 신고하는 경우 해당 재산을 발견하고 입증하는 과정은 상당한 법률적 분석과 증거 수집 능력을 요구합니다. 변호사는 상대방의 금융정보, 부동산 거래 내역, 가족명의 재산 이전 여부 등을 다각도로 분석하여 재산 은닉 가능성을 추적하고 필요한 경우 사실조회 신청, 금융거래정보 제공 요청, 증인 신문 등을 통해 적극적으로 소송을 전개합니다. 재산 은닉이 확인되면 법원은 그 재산까지 포함해 분할 판단을 내리며 이때 상대방에게 불리한 판단이 내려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인이 이러한 자료를 입수하거나 법리적으로 정리하여 법원에 설득력 있게 제시하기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실무 경험이 풍부한 변호사의 전략적 조력이 사실상 승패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증거 확보 시점이나 절차상 하자가 있으면 오히려 불이익을 받을 수 있어 처음부터 변호사와 협력하여 체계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